영역별 반영 비율은 아까 그 파일, 그 파일을 보면 그 파일이 이제 요렇게 생겼어요. 그 파일이 요렇게 생긴 파일이거든요. 요렇게, 요렇게 생긴 파일인데 여기에 요 부분에, 그러니까 여기에 가셔서 내가 이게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여기서 여기, 여기 오시면은 여기에 이렇게 오시면은 여기, 여기 이 노란 세모가 있고, 아니, 그러니까 노란 세모가 아니라 그냥 세모가 있고 여기에서 학교를 선택하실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어, 국민대랑 세종대랑 음, 세종대가 어디 있을까요? 세종대랑 숭실대를 비교를 해보고 싶다. 그러면 여기에서 근데 나는 자연계열이다. 그 자연계열의 이 세 개를 비교해보고 싶다. 그러면 여기서처럼 딱 요 학교들만 잡혀요. 그쵸? 요 학교들만 딱 잡히지 않습니까? 요 학교들만 딱 잡히고 그 학교들만 딱 잡혔을 때 여기에 지금 보시면 국어 반영 비율은 다 이십 퍼센트, 숭실대와 세종대는 이십 퍼센트인데 세종대의 창의는 삼십오 퍼센트고 국방항공시스템은 이십 퍼센트다. 어, 국민대가 왜 안 잡혔지? 잠시만요. 어, 국민대가 왜 안 잡혀있지? 어? 어, 국민대 잡혀있는데? 어, 어, 예를 들어서, 어. 아, 국민대 중간에 껴있구나. 그럼 요렇게 이제 돼 있다. 그러면, 어, 자연 이런 식으로 돼 있다라고 치면 여기 보면 국민대도 숭실대도 세종대도 모두 영, 국어는 다 얼마를 보는 거예요? 이십 퍼센트를 보고, 근데 수학을 국민대는 삼십 퍼센트를 보고 나머지 대학들은 삼십오 퍼센트를 보잖아요. 그러면 내가 수학이 좀 약하다. 근데 탐구는 잘 봤다. 그러면 국민대로 가야 될 거고, 탐구를 좀 못 보고 수학을 잘 봤다. 그러면 세종대로 가야 될 거고, 이런 식으로 영역별 반영 비율을 통해서 충분히 어느 쪽이 더 의미가 있고 어느 쪽은 의미가 없고 하는 것들을 충분히 볼 수 있는 거예요. 당연히, 당연히 어, 모지에서 계산을 저거에 맞춰서 계산을 하죠. 계산을 해주는데 그것들을 가지고 봤을 때, 아, 요런 차이들이 존재하는구나 라는 거를 우리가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이, 이, 이렇게 몇 개 대학을 여기서 찍어서 보면, 찍어서 모집 단위를 이렇게 보다 보면 궁극적으로 아, 내가 비교를 하고 있는 대학들의 영역별 반영 비율을 볼 수 있는 거예요. 여기서처럼 이렇게 보이는 거, 확통, 확률 통계와 기하 미적이 이렇게 터 있는 거는 확률과 통계와 기하 미적을 모두 다 반영한다는 거죠. 그리고 여기서처럼 어, 사회 과탐, 사탐 과탐을 모두 한다는 거예요. 근데 여기 옆에 보면 어, 오 퍼센트의 가산점, 한 과목당 이 점 오 퍼센트의 가산점이 있다라는 거를 볼 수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다 보실 수 있다는 거, 이제 그거를 생각을 해둘 필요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이거를 어떤 대학들을 중심으로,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대학들 중심으로, 여기 아까 제가 팔십삼 개 대학이 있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? 그 팔십삼 개 대학들을 이런 식으로 쭉 비교할 수 있는 거예요. 아까 제가 여기서도 여기 하나 있는 거 쭉 뽑으면 학교 쫙 나온다 그랬죠. 예, 그래서 학교, 학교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쭉 바뀌어서 하나, 하나만 쭉 나오게 됩니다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고, 여기 옆으로 가면은 이렇게 가산점도 있고 모집 단위도 이렇게 구분이 다 돼 있어요. 어, 이런 영역 반영 비율을 갖고 있는 모집 단위가 어떤 거다. 그러니까, 어, 아까처럼 여기에 지금, 음, 하나만 아까, 어, 숭실대를 잠깐 보면 여기 이제 이렇게 검색하실 수도 있어요. 어, 이렇게 아, 한 과목으로 걸려 있으니까 이게 안 나오죠. 어, 어, 이거 하나 배워 알려드리면 되겠다. 여기서처럼 이렇게 뭔가 하나 걸려 있잖아요. 그러면 여기에 숭실대라고 치면, 여기에 숭실대라고 치면 알, 알, 검색 결과가 안 나와요. 검색 결과가 안 나오는 이유는 여기가 지금 하나로 잡혀 있기 때문에 그래요. 하나로. 한 과목으로. 숭실대는 두 과목 반영하는 학교니까. 그러니까 항상 여기에 모두 선택이라고 이렇게 하신 다음에 여기에 가셔가지고 예를 들어서 숭실대 이렇게 했어요. 근데 숭실대에 분명히 여기는 터져 있잖아요. 터져 있는 이 모집 단위는 어딘가? 여기에 보면 이, 자, 이, 이 자연계열 일을 제외한 모든 모집 단위, 이, 이 자연계열 일을 제외한 나머지 모집 단위, 여기 보면 기계, 물리, 수학, 유기파이버 신소재, 유기신소재 파이버, 그 다음에 의생명 시스템, 전기공, 전자공, 화학공, 화학과는 과, 수학이 미적분, 기하 미적분인데, 여기에 가면은 이거는 두 개가 터져 있다는 거죠. 확률과 통계. 그리고 사과탐도 터져 있어요. 대신에 오 퍼센트와 이 점 오 퍼센트씩 합쳐서 오 퍼센트, 그러니까 합치면 십 퍼센트의 가산점이 있기 때문에 궁극적으로 생각하면 사실은 확통이나 사탐 선택지가 넘어오긴 어렵죠. 근데 어쨌거나 모집 단위에 따라서 이것들도 다 다르다라는 정보들이 다 들어있는 겁니다. 이걸 얼마든지 이렇게 활용하실 수 있어요. 예, 그래서 이 파일을, 어, 굉장히 이렇게 다양한 정보들을 보실 수 있거든요. 예, 그러니까 보실 수 있는데 그걸 일일이 다 이제 물어보시는 거죠. 그리고 누군가 물어보면 이걸로 답을 또 다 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그걸 염두에 두고 전체적인 틀에서 그런 것들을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뭔지 되시죠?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보실 수 있는 거예요. 새롭게 되게 많이 보시게 되지 않나요? 예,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그것도 잘 염두에 둬서 생각을 하시고, 저 자료를, 그리고 저 자료를 이제 뭐 저희 연구소 식구들이 만든 거기도 하지만 밴드에 그거 일일이 막 동그라미 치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림 파일로 만들어 주신 그 이수경 원장님한테 제가 지난주에 숙제 내드렸죠. 저희 밴드 직원분들 분이 쓰신 그 글에 열화와 같은 성화가 있어야 된다고 이렇게 했으니까 그런 부분들을 좀 염두에 두면서 같이 그것도 해 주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거를 염두에 두셔서 전체적으로 보시면 돼요. 자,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그 뒤에도 또 막 이렇게 여러 가지 이렇게 글들이 나갈 겁니다. 자료들이 나갈 건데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모집 인원을 나중에 확정 인원과 비교해야 되는데, 저 나중에 이제 또 제가 뭐 이십삼 일쯤에 입금해서 다룰 거예요. 이십삼 일쯤, 십이월 이십삼 일 입금 정도쯤에 한번 또 다룰 겁니다. 다룰 거니까 그때 보시면 되는데, 종이배치표가 굉장히 좋은 것 중에 하나가, 종이배치표에 보면은 요렇게 돼 있는 거 있잖아요. 종이배치표에 보면 요게, 요게 뭔지 아시죠? 요, 요 옆에 있는 게 이게 모집 인원인데, 이 모집 인원이 요렇게 돼 있어요. 모집 인원이 이렇게 돼 있는데, 나중에 이제 확정 인원이 나오는 거는 제가 말씀을 여러 번 드렸어요. 그 확정 인원은 수시 미등록 이월 인원이 이렇게 넘어오는 건데, 어, 수시 미등록 이월 인원이 넘어올 때 대부분의 모-, 대학들이 모집 요강을 갈아치기를 해요. 그러니까 뭐냐면, 예를 들어서 자유전공학부가 서른한 명 모집에서 서른세 명 모집으로 만약에 바뀌었다라고 한다면, 그 서른세 명 모집으로 만약에 바뀌었다라고 한다면 삼십일 명에서 서른세 명이 됐다고 친절하게 알려주지 않아요. 그러니까 그냥 삼십삼이라고 나오거든요. 그러면 이게 늘어난 인원인지 줄어든 인원인지 아니면 뭐 똑같은 인원인지 모르잖아요. 그럴 때 종이 배치표가 굉장히 도움이 되는 거예요. 종이 배치표에 여기 숫자가 적혀 있잖아요. 삼십일이라고. 그러니까 삼십일인데 지금 발표된 건 삼십삼이야. 그럼 두 명 늘었네? 이런 걸 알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종이 배치표에 요 숫자들 있지 않습니까? 요 숫자들을, 그러니까 종이 배치표가 요 숫자들이 계획 인원이기 때문에, 그리고 나중에 실제점, 실제점 종이 배치표도 계획 인원으로 나오거든요. 그 계획 인원으로 나와 있는데 그 확정 인원은 나중에 뒤에 나오기 때문에 그 뒤에 나오는 확정 인원과 요거를 비교하면은, 아, 이게 인원이 는 거구나, 인원이 변동이 없는 거구나, 뭐 이런 거를 알 수 있어요. 음. 그러니까 그 부분을 가지고 생각을 잘 해두면 전체적으로 볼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을 생각을 해두시면 될 겁니다. 근데 이제 지금 갖고 계시는 종이 배치표는 십이월 구일 이후에는 의미가 없어요. 그쵸? 성적이 다시 나오니까. 십이월 구일 이후에는 성적이 나오니까 의미가 없고, 지금 이제 십이월 십삼일 날 아마, 어, 십이월 십삼일일지 십사일일지 잘 모르겠는데, 십이월 십삼일이나 십사일 날 그 저희가 어, 배송 이벤트를 오픈을 할 거예요. 배송 이벤트를 열면 그때 배송을 받으시기 위해서 들어오셔도 되고, 어, 배송 이벤트와 함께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도록 해드릴 거니까 다운로드를 받으셔도 됩니다. 그래서 그거를 생각을 해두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